Speaking writing 첨삭을 받아봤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싶으시죠? 바로 재실습이라는 걸 해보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재실습. 이 재실습이 반드시 중요한 이유가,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헬스를 하나 다니는데 이제 단백질을 먹었어요. 근데 내가 운동을 안 해. 그럼 그게 근육이 될까요? 안 되겠죠. 우리가 헬스장 왜 갑니까? 아, 근육 늘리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먹고 운동을 해야 되는 것처럼 첨삭을 받았으면 재실습이라는 추가 과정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재실습이라는 걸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일단 논리에 대한 피드백부터 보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점수가 기본적으로라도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말이 안 되는 지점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설득력이 너무 약하다라든지 이런 어, 구조상의 아니면은 그 내용상의 그 논리를 가지고 다시 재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생각을 좀 하는 과정이 뭐 첫 번째로 필요하다. 두 번째는 바로 반복적인 문법 오류입니다. 문법이 실수가 반복적으로 나는 부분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위주로 빨리 영작을 한 열 개 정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괜찮게 고쳐질 겁니다. 요즘은 또 뭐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답을 잘 해주잖아요. 어떤 게 틀렸는지 어떤 게 맞는지 설명을 잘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을 이용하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단순하게 그냥 네이버에 그 여러분들이 틀렸다고 지적받은 부분을 검색을 해보시면서 이론을 한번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문장 한 열 개 정도를 만들어 보시면 완벽하게 고쳐질 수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언어의 사용입니다. 여기에서 어색한 표현, 단어, 아니면은 문장이 너무 쓸데없이 필요없이 길다거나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점검을 해주셔야 됩니다. 애초에 이제 맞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효율적으로 쓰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첨삭을 받았을 때 재실습을 할 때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 첫 번째 뭐라고요? 논리. 두 번째 뭐라고요? 문법. 세 번째 뭐라고요? 효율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잘 한번 열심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